Hi there everybody. Welcome back to 지나킴의 리스닝 따라잡기 시간입니다. 오늘 69강이죠. 요청과 부탁, 양해를 구할 때 와, 다양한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준비되어진 대화문부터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Listen carefully.
Excuse me.
Can I help you?
Do you have a minute?
Sorry, but I have to go now.
잘 들어보셨죠? Alright, let's go over the dialogue line by line. 실례합니다. <laughs> 네, 실례합니다. Excuse me. 끝을요, 내려서 말씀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수로 excuse me 라고 끝을 올려버리면 뭐라고요? 뭐라고 그랬어요? 무슨 소리죠 그게? 자, 이해가 안 됐을 때 잘 못 알아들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미가 돼버립니다. 여기서는 말 그대로 톤을 낮추셔서 intonation 자체가 끝이 내려가요. Going downward. 실례합니다. 자, excuse me 했더니 뭘 도와드릴까요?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로 발음되지 않고 help you 이렇게 발음이 되고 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소리 자체가 p 사운드가 뒤에 나오는 u 사운드가 만나게 되면 된소리 현상이 일어나서 help you라기보다는 우리 귀에 전달될 때는 help you 이런 식으로 발음이 들리게 되죠. 잠시 시간 있어요. 우리 이런 말 정말 자주 하게 되죠. Do you have a minute? 또는요, do you have time? 이렇게 물어보셔도 되고요. 여기서 a minute이라는 거 1분 가지고 있어요 라기보다는 그만큼 잠깐 시간 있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아셨죠? 미안해요. 지금 가봐야 해요. 라고 거절합니다. 그냥 no 라고 하지 마시고요. Sorry, but 왜 안 되는지 이유를 붙여주시면 부탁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 시간을 좀 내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한 사람이 좀 덜 무안할 수 있겠죠. 영어로 말하실 때도 지킬 건 지키시고 에티켓은 에티켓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간단한 대화 내용이었어요. 이런 것들이 요청, 부탁, 양해를 구할 때 하게 되는 표현들이니까 혹시라도 잘못 들은 부분이 있다면 지금 second chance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isten one more time.
Excuse me.
Can I help you?
Do you have a minute?
Sorry, but I have to go now.
잘 들어보셨죠? 자, 오늘 듣기 팁은 보이시죠, 화면에? 기능어와 내용어, 어떤 것들이 기능어에 속하고 그다음 어떤 것들이 내용어에 속하는지 꼭 구분하셔서 이왕 제대로 듣기 하시려면 이렇게 구분하셔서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나중에는요, 영어를 듣자마자 구분할 필요 없죠. 들리는 거는 아, 내용어구나. 들리지 않는 거, 아, 이거는 function word라서 잘 안 들리는구나. 근데 사실 전체 내용이 다 들어와야 돼요. 들어오되 여러분들이 아, 왜 안 들렸는지, 왜 약하게 들렸는지를 파악하시라는 거죠.
법칙을 외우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기능어 내용어가 파악이 되셨다면 오늘의 발음 포인트 잡아볼게요. Excuse me 이겁니다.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excuse me, excuse me me 자체를 아래로 아래로 downward, 자, 밑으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억양에 따라서 달라지는 의미가 있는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서 꼭 그 표현들을 나중에 공부하지 마시고요. 지금 해주세요. Excuse me 올리면 뭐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그거예요. 뭐라고요? 아, 무슨 말씀하신 거죠? Can you say that again? 이라는 의미와 똑같은 의미로서 우리가 평상시에 실례합니다라는 표현에 끝만 올려주시면 의미가 확 달라진다는 거죠. 두 번째, come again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Come again 하고 올려요. 올리게 되면 그 소리 자체가 뭐라고요? 아, 죄송한데 I'm sorry. Would you like to come again? 라던가 come again 하게 되면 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못 알아들었을 때 하는 그런 아주 유익한 표현이 될 수 있죠. 자, 그러면 아예 대놓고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이거는 글자 그대로 해석하게 되면 What do you want? 끝을 올리게 되면 뭘 원하는데 이거고요. What do you want? 사실 의문사로 시작하는 문장의 인토네이션은 끝이 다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말하는 그 습관이나 어떤 상황, 상태에 따라서 말하고자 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끝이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건 다양한 거죠. 단, 정해진 excuse me, come again 이런 표현들은 정해져 있는 거잖아요. 끝을 올려서 물어보게 되면 뭐라고요? 라는 의미지만 downward로 내려서 말하게 되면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의미가 되니까 완전히 달라지게 되지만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뭘 원하는데? 너 바라는 게 뭔데? 아, 왜 그래? What do you want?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죠. What do you want? 끝을 올려서 물어보셔도 같은 의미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말하는 사람의 의도에 따라서 강조하고 싶은 곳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셔도 된다는 거죠. 하나 더. Pardon, pardon. 끝을 올려주세요. 끝을 올려주시면 이거 뭘까요? 맞아요. 앞에 나왔던 excuse me, come again 얘와 똑같아요. 그런데 if I say pardon, pardon 이거는 excuse me 이거와 똑같은 거죠. 실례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올리면 다 뭐시라 뭐라고 말씀하신 거죠? 이런 의미가 되고 끝을 다 내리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니까 꼭 구분하셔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Don't forget to review though. Bye!